이천십일 대구 세계육상선수권대회 개최를 오백 일 앞두고 대구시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예, 제막에 앞서서
대구시의회 광장에서는 대회 성공을 기원하는 상징 조형물의 제막식이 거행됐습니다. 디데이 전광판에는 태양광 재료를 이용, 녹색도시 대구의 친환경 대회 의지를 반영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내빈 여러분, 사회자가 하나, 둘, 셋이라고 하면 둘, 셋!
제막식에 이어 이천십일 대구 세계육상선수권대회 조직위원회는 대회 마스코트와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단거리 육상선수의 결승선 통과 모습을 형상화한 포스터와 천연기념물 삽살개를 모티브로 한 마스코트를 활용. 조직위원회는 이천십일 대회 붐 조성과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더욱 다양하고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